안녕하세요. 온라인학교체육 2탄 하늘하늘 저글링 스카프 저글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스카프 한 장으로 하는 토스와 캐치 연습을 하였는데 모두 연습 충분히 많이 하셨나요? 오늘은 스카프 두 장으로 하는 토스와 캐치 동작을 연습할 예정이에요. 오늘부터는 약간 어려워지니까 모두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동시 일자 던지고 잡기 활동입니다. 양손에 스카프를 하나씩 소지한 후에 머리 위로 던져서 잡는 활동이에요. 자, 세 번만 따라해 보도록 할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떨어지지 않도록 집중해 주시고요. 30초 동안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두 번째 활동은 동시 X자 던지고 잡기 활동입니다. 양손에 스카프를 하나씩 소지한 후에 X자를 그리면서 동시에 던져줄 거예요. 그리고 손을 피면서 다시 잡는 활동이에요. 자, 이해되셨나요? 세 번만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그럼 지금부터 집중해서 30초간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세 번째 활동은 동시 던지고 한 바퀴 돌아서 잡기입니다. 시범을 먼저 보여주도록 할게요. 두 개를 동시에 던진 후에 한 바퀴 돌아서 잡는 활동이에요.
자, 지금부터 30초간 같이 진행을 할 건데요. 한쪽으로만 돌면 어지럽기 때문에 양쪽을 잘 섞어가면서 돌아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네 번째로 배워볼 활동은 스카프 동시 앞뒤 던지고 받기 활동입니다. 시범을 먼저 보여주도록 할게요. 이러한 형태로 손을 교차해서 동시에 던진 후에 다시 잡는 활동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30초 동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이번 활동은 도전 스카프 샤워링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에 스카프를 두 개를 쥔 후에 원을 그리면서 번갈아가며 스카프를 던지는 활동인데요. 시범을 먼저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30초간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처음 15초는 오른손, 다음 15초는 왼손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두 장의 스카프를 활용하니까 지난 시간보다 조금 더 어려워졌죠? 하지만 오늘 배운 동작들을 충분히 복습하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스카프 3장으로 하는 던지고 잡기 활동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때까지 오늘 배웠던 활동들 충분히 연습해서 양손 모두 자유로워질 때까지 많이 연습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